얌마이무.
<laughs> 예. 밑에가 약간 잘리는데? 조성컨 누구냐? 뭐야, 뭐야, 뭐야? 뭐야? 어. 무지리. <laughs> 살기만 해도 이득. 역겹대. 전략이지. 나 놀리다가 뒤졌어요. <laughs> 아. 어. 아니! 뭐야! 6대1하면 아무것도 아닌 놈이. 야, 저 뭐야! 아니! 오케이. <laughs> 개꿀. 어? 호야! 아, 뭐라고? 일단 하나 뭐라고? 어디? 아, 뭐라고? 하는 놈. 아.
너무 힘들어요.
아니.
뭐해? 초피다, 초피. <laughs> 뭐야, 와, 버그! 당황했죠? 당황했죠? 아, 운빨 존만 게임.